세 갈래의 푸른 빛 그 서강의 시작 조금씩 또 천천히 내게 다가와 은하수를 담으려 내밀었던 두 손 너와 나 우리 모두 푸른 빛에 물든다. One goal, one dream 뜨거운 가슴으로 One goal, one dream 힘차게 달려가자. One goal, one dream 뜨거운
좀 얘기를 해주시고.
네, 아울러 또 뭐
열정으로 너와 나 함께라는 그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금 기분이신지, 네, 지금 심정을 좀 얘기를 해주시면. 네, 조금
오늘 결혼 발표 잘하셨어요. 뭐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책임감 가지고 이제 뭐 결혼 발표 났는데 뭐 성적 더 안 좋아지면 안 되니까 더 잘해서 뭐 결혼 잘했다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11월 달에 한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아, 그래도 감독님한테 말씀을 안 드렸군요.
그러게요. 11월 달에 전지훈련을 떠날까 생각 중인데
그래서 본인이 또 차실 건지.
아, 근처에 다 안 갈 겁니다.
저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아니, 필드에서는
일어서 새롭게 기대 주황빛 심장들과 함께 찬란하리라.
행복 카페 아닙니다. 지금 5월 준우승으로 복귀가 대학교 때였거든요, 제가. 그때 전형층 이근호 선수.
One goal, one dream 뜨거운 가슴으로 One goal, one dream 힘차게 달려가자. One goal, one dream 뜨거운 열정으로 너와 나 함께라는 그 마음 하나로 뜨겁게.
One dream 뜨거운 가슴으로 One goal one dream 힘차게 달려가자. One goal one dream 뜨거운 열정으로 너와 나 함께라는 그 마음 하나로.